자, 이 학년 중국어 선택 학생 여러분, 오늘은 중국어 학습 사 주차 성모 발음 방법을 선생님과 같이 화면을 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뽀, 포, 모. 자, 이 뽀, 포, 모는 윗 입술과 아랫 입술을 붙였다가 떼면서 내는 소리입니다. 뽀, 포, 모는 운모 오를 넣어서 발음 연습을 하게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선생님과 같이 해볼게요. 뽀, 포, 모. 여러분 잘 되고 있나요? 자, 그 다음에 포 연습하도록 할게요. 포, 포. 네, 이 포는 윗, 윗니를 아랫입술 안쪽에 살짝 댔다 떼면서 내는 소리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뜨, 트, 너, 러. 네, 이 네 개의 성모는 운모 으를 넣어서 발음 연습을 하게 됩니다. 자, 선생님과 같이 해볼까요? 뜨, 트, 너, 러.
어, 그걸 잘 모르겠 뭐, 뭐, 뭐였어? 마우스, 마우스패드?
마우스패드.
안 써봤네.
이 일반 마우스 대신 저도
자, 그 다음에는 끄,
봤어요.
네.
크, 흐.
칠, 팔만 원.
그
네, 이 세 개의 운모는 운모 으를 넣어서 발음 연습을 하게 됩니다.
예. 그러니까 이제 어떤 주름 뜯어놓고 그 화면을 페이스타 이렇게 띄워놓고 넷플릭스를 다 쓰고, 그지?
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끄, 크, 흐. 네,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.
동생이 사가지고
자, 그러면 이번 시간은 성모,
마우스로
되고. 그, 글쎄, 맞아. 그래.
뽀, 포, 모, 그 다음에 포, 그 다음 뜨, 트, 너.
속으로 나 그거는 부담스럽다, 그지?
그리고 그 다른 프로그램 안 말고 저도 해보니까 되더라고요.
자, 그 다음에 끄, 크, 흐.
다른 건 다 되더라고요.
자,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여러분들이 성모 발음, 운모 발음, 성조 이 발음만 충분히 삼월달에 익힌다면 여러분 사월달에 만나서 일과부터 수업할 때 좀 더 즐겁고 좀 더 쉽게 중국어에 접할 수 있게 됩니다. 大家加油!
목소리가 같이
맞지?